아, 그냥 씨발 던파 하드 리셋 했으면 좋겠다. 아, 근데 레비톨로 할까 차라리? 아, 레비톨도 요즘 그 메스머라이저인가 뭐 그것 때문에 약간 유행 지난 느낌이라 가지고 근데 좀 족같아요. 아니, 유행이 너무 빨라 요즘. 그 보컬로이드 새끼들 찍어내는 속도가 말이 안 된다 얘들아. 야, 하츠네 미쿠는 안 망해 얘들아. 하츠네 미쿠는 이제 국밥이야. 약간 오타쿠계에 국밥이 있다면 일단 하츠네 미쿠를 그리면 돼. 그러면은 일단 국밥임. 최소한 절반은 먹고 들어감. 야, 무슨 뭐 보컬로이드 뭐 빤다 뭐 빤다 이지랄해도 님들 이번에 그 나온 막 보컬로이드 막 그런 캐릭터들 있잖아. 야, 니네 그거 다 알아? 근데 그거 아는 새끼들 중에서 하츠네 미쿠 모르는 새끼는 없을걸? 내가 그거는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실은 미쿠라는 캐릭터가 쉽지 않은 저런 장벽이 돼버리긴 했지. 옛날에야 뭐 미쿠짱 미쿠짱 이러면은 오타쿠 새끼다 이랬는데, 야, 요즘 하다하다 거꾸로 가가지고 민트 대가리 역캐만 보면은 무조건 미쿠 아니냐고 물어본대요. 좀 어이가 없는 게, 그 약간 그 보통 애니 캐릭터에 존나 과몰입하는 애들 있잖아. 아, 자기가 이걸 애니 캐릭터랑 비슷한 이미지다. 약간 이제 이런 거 있잖아. 그 이제 이거의 대표적인 예시가 남캐는 아라라기 코요미. 약간 이거 무조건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거하고 키리토. 또 남자 씹덕프사 걸러야 하는 거 아니 그니까 <laughs> 씨발. 그 님들 제 소신인데 여캐 씹덕프사 이거 괜찮아요. 그 남캐 씹덕프사 이거 애니 한 적이 게임 캐릭터 말고 남캐 씹덕프사 이거 씨발 좀 위험함. 아니, 이게 진짜 위험해. 이거 여캐 씹덕프사는 와 이 캐릭터 귀엽다 약간 이러고 넘어가거든. 그 남캐 씹덕프사는요 지가 이 캐릭터가 된 줄 알아. 그런 새끼들이 존나 많습니다 진짜로.
어지럽소이다.
내가 이제 뭐 비꼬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좀 그런 거 있잖아. 강철의 연금술사도 있잖아 님들아. 강철의 연금술사 어떻습니까? 명작이래요. 나 명작인 것까지 인정해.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뭐 재미없는 것 같진 않아. 재미는 있는 것 같은데 강철의 연금술사 뭐 한다 그러면 어떻게 와 야 강철의 연금술사 뭐 개명작, 역대급 신명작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솔직하게 얘기하면 보다가 잤어. 보다가 자가지고. 아 근데 그럴 수 있는 거잖아. 아니 근데 각자의 취향은 존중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귀멸의 칼날 재밌게 본다고 해서 님들한테 이제 뭐 야 귀멸의 칼날 무조건 봐라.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봤더니 님들이 귀멸의 칼날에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 거잖아. 난 그렇게 생각해요. 아 그냥 씨발 던파 하드 리셋 했으면 좋겠다. 나도 응애부터 파밍하고 싶어. 이제 이쯤 되면은 하드 리셋 한 번쯤 바란다니까. 막 이제 이번 시즌 에픽 들고 가면 다음 시즌 잡몹도 못 잡고 그렇게 만들어주세요. 기리한테 셀프로 쳐넣어.
<laughs> 어휴, 왜 이렇게 화가 많으시네. 야, 모노가타리 시리즈 재밌다 그래가지고 그거 다 봤는데 나 보다가 진짜 구라 안 까고 다 봤거든? 그 무슨 오와리 모노가타리인가? 아, 그거 아닌데? 그 무슨 영화로 나온 거 있어요. 2시간짜리 영화로 나온 거 있어. 진짜 씨발 모노가타리는 진짜 뭔 내용인지 하나도 모르겠던데? 아, 나 진짜 내용 봤는데도 내용 설명하라면 못해. 아, 할 자신 없어. 그거하고 이제 소드아트 온라인 있죠. 키리토 나오는 거. 그것도 이제 존나 재밌다 그래서 봤는데 솔직히 소아온도 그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 이거 뭐가 재밌는 거지? 이러면서. 모노가타리는 진짜 호불호 끝임. 야, 모노가타리는 그리고 그 있잖아. 막 모노가타리 특성상 그 있어요. 화면 이렇게 있고 막 진짜 0.1초 만에 막 따다다다다다다다 지나가는데 이제 거기에 약간 무슨 뭐 이상한 키워드 같은 것들 막 제공하거든? 애니에서. 네, 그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도 모르겠고 그 넘어갈 때마다 씨발 하나씩 이거 프레임 단위로 잘라가면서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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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하면서 봐야 되는 게 존나 족같아. 근데 뭐 그거 그렇게 안 보라고 만든 거래. 또 그렇게 보면 안 된대. 그렇게 보면 재미가 없대. 아니 그렇게 안 봤어. 그래서 그렇게 안 보고 그냥 봤는데 그래도 재미없어. 무기업글만 저거 해도 진짜 템렙 잘 올려. 아 근데 그거 이게 존나 어려운 거 같잖아. 커스텀이 있는지 없는지를 내가 본인이 커스텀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는데 커스텀이 있으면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내가 알기로는 커스텀 있으면 그렇게 오래 안 걸려 진짜로. 커스텀 이미 가진 게 좀 있으면은 괜찮고 커스텀 없더라도 이거 있지. 지금 막 나한테 떨어지는 것들 있잖아. 이거 요즘 새로 나온 장비 있잖아. 이런 거. 이거 기록 그것만 제대로 껴도 요즘 spec up 존나 빨리 하던데 애들. 야, 뭐 이거 끼면은 뭐 6천억 넘는다 그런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이제 정확히는 내 생각에는 이거 기록실 명성을 얼마나 빨리 맞출 수 있냐 이것도 좀 중요한 것 같긴 합니다. 기록실 명성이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기록실에서 나오는 것들이 조금 좋아요. 방금 조화 큐브 나온 것 같은데? 나 진짜 이거 조화 큐브 뺏기면 진짜 진짜 조화 큐브는 안 뺏기는구나. 나이스. 아, 이거 똥 묻은 거 버릴게요. 똥 묻은 거 해체하기 귀찮아. 나 조화 큐브 안 뺏기는 건 나도 처음 알았다, 야. 이런 식으로 이제 괜찮은 것들이 제법 많이 나옵니다. 아, 태초 수저를 좀 잘 무는 게 좀 중요하긴 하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폰으로라도 찍은 게 다행이야. 아니 그냥 내가 봤을 땐 난 퇴사한 게 다행임. 그냥 나 여기 아직까지 거기 다니고 있었다? 그러면 그냥 인생 족됐어. 저거 내가 했을 거 아니야. 야, 너 뭐 유튜브 할 줄 안다며? 네가 좀 해봐라. 아니 근데 저걸 찍자고 했을 때 과장님은 또 저거 가가지고 저기서 룸에서 고기 드시면서 저거 박수치고 젓가락 떨어뜨리시고 있는 게 나는 그게 지금 더 이해가 안 가. 어떻게 구워 삶았냐 저 사람을. 와, 그게 지금 더 대단해요. 사실 진짜 충격은 그거임. 근데 야, 저렇게 하면은 해서 막 돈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저래놓고 그냥 아니 그냥 차라리 외부 인력을 써야 되는 건데 저거를 그냥 실무 뛰는 현장에서 일 뛰고 있는 직원들 불러다가 앉혀놓고 저거 저러고 있는 게 맞나 나는. 야, 대기업인데 왜 이렇게 일을 무슨 씨발 조소기업처럼 해. 나는 진짜 진짜 진지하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있었다? 그러면은 뭐 어쩌겠어. 궁시렁 거리면서 하긴 했겠지 또. 뭐 안 할 수는 없어요.
어지럽소이다.
아니 근데 야, 너네는 시청자 입장에서 님들은 아무래도 학고방 다이버들이잖아. 야, 님들 입장에선 이거 지금 어떻게 생각해? 이거 광고 못 끄는 거? 아니 씨발 이거 광고 왜 못 끄는 거야? 진짜 이해가 안 가. 못 꺼야 되는 이유가 있나? 네이버잖아. 아니 근데 그 이래놓고 치트키랍시고 내놓고 약간 그냥 광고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광고가 그 스트리머한테 아무 도움도 되지 않는 거에 대해서 난 이게 조금 이해가 안 가. 야, 트위치는 그래도 지들 받는 광고 수익 절반 나눠줬어. 절반까지는 아니긴 했는데. 콘티비 갈 뻔. 아니 그러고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데 얘들아, 치트키에 님들아 이거 좀 이거 주면 이거 구독권 주면 안 돼? 뭐 이거 지금 보면 가격도 존나 비싸. 14,000 얼마야. 막 구독권 몇 개 주면 안 돼? 이거 막 스트리머 후원하면서 치트키 상품을 구매하면 시청한 방송에 프로 파트너 스트리머에게 수익이 생겨요 이러는데 그냥 이걸로 해가지고 약간 도네이션의 연장선이구나 하는 생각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그냥 구독하는 채널에 한해서 이거 해주고 이거 가격을 내린 다음에 이거 하면은 구독 없이도 모든 방송을 약간 구독한 것처럼 볼 수 있는 권한을 주면 되는 거 아니야? 나 몰랐는데 얘들아, 그 옆 동네도 그렇대요. 아프리카 TV도 이 문제가 좀 있다더라고. 그냥 보는 중간에 이거는 심지어 야 여기는 그나마 다행이야. 이거는 님들이 이거 화면을 잘 안 보잖아. 이거 잘 모를 거 아니야. 이거 보면은 광고 남은 시간 이거 보여? 요거라도 보여주기라도 하지. 거기는 그냥 대뜸 띄운대. 그냥 대뜸 띄운대요. 대뜸. 약간 이제 그런 거 생각해 보면은 또.